네, 던전마스터 공략을 시작합니다. 네, 네 칸, 좌측으로 세 칸, 좌측으로 다섯 칸, 우측으로 두 칸, 우측으로 한 칸, 좌측으로 두 칸, 우측으로 한 칸. 네, 처음에 이아이도가 있죠. 이아이도 뒤쪽으로 제드, 음, 옆쪽으로 엘리아, 맞은편에 시라, 헐크까지 하고, 네, 빠져나간 출구예요. 어, 여기 이아이도 있는 데서부터 처음부터 다시 그 설명을 해보면은 여기 왼쪽 벽으로 어, 붙어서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네. 찬이, 호크, 네, 계속 왼쪽 벽으로 가요. 나비, 히사, 고스모그, 네, 저기도 초상화가 있는데 저건 나중에, 소냐, 모프스, 스템, 아지지, 다루, 네, 헐크죠. 어, 이 밖에도 챔피언이 몇 명 더 있는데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지금까지 소개한 챔피언만 해도 열다섯 명이나 돼요. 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은 생략하고, 이아이도, 이아이도는 전사예요. 전사인데 전사치고는 힘이 좀 딸리고, <laughs> 네, 전사인데 네, 민첩성이 높아요. 전생시키면 어어어. 오케이. 제드. 제드는 능력치가 굉장히 평범해요. 그래도 뭐 못 쓸만하진 않기 때문에 쓸만하니까. 제, 엔. 오케이. 엘리아. 엘리아도 마법사 치고는 능력치가 평범한 편입니다. 음, 뭐 키우기에 따라서는 전사로도 키울 수도 있어요. 음, 시라. 시라는 힘이 약하죠. 마법사 타입인데. 오케이. 헐크. 네, 이제, 이제, 네, 시작합니다. 사과 있고요. 빵 있고요. 네, 여기 횃불 있죠? 이거는 물병이고, 물통. 이거는, 네, 읽어봤으면 버리고, 횃불이 있는데, 횃불은 레벨 영 던전에서는 횃불이 필요가 없기 때문에, 네, 네, 부활의 제단인데요. 네, 읽어봤으면 버리고, 옥수수가 있어요. 옥수수. 사과 있죠? 치즈, 빵, 네, 이 아까 그 제단이고, 네, 볼일 다 끝났으니까 이제 다음 던전으로 진행합니다. 네, 여기까지 하고, 네, 다음에 계속하겠습니다.